진짜 오랫동안 싸웠는데?
어?
근데?
내가 갔다 올까? 내가 갔다 올까?
어?
누구세요? 어?
응. 편지 있어?
응. 미션 카드.
아, 미션 카드.
으, 완전 떨려.
아우.
짠.
우결마을.
우결마을.
첫 번째.
첫 번째.
반상회를 하세요.
반상회를 하세요.
회를 하세요.
반상회? 우리 어떻게 해야 되지? 그럼 우리가 가야 되겠네.
여기 오빠가 몸 제일 작아. 셋 중에서 줄리엔 일, 이, 삼이야 내가. 너 말빨로 근데 저 줄리엔강 막 하려고.
자랑이다.
줄리엔!
붕붕 하고 온다. 붕붕.
야, 저기 약간 헐크 같지 않냐?
아, 진짜.
저기 헐크 같지?
가봤어요? 너무 무서워요.
장난 아니야.
장난 아니에요.
괜찮아, 되게 젠틀하신데.
되게 맞아. 젠틀했어요? 이쪽에는?
약간 그, 약간 그런 사이를 유지해. 우리 우리 너무 친해져서 팔목 꺾이고 나 아까 귀 잡아 당겨지고 아침부터 깜짝 놀랐다니까.
그게 좋아. 땡기고 막 난리였어요. 아, 무서워.
헤이! 줄리엔! 줄리엔 강! 들은 거 아니야?
야, 너보다 몇 살 형인데.
야, 영어는 다 반말이야.
그렇나 봐요.
Oh my God. Oh my God.
나와.
Oh my God.
붕붕붕 붕붕.
아, 나 잠깐만, 잠깐만.
아, 못 살아 버리겠다 진짜.
형!
저 언니한테 형하고
초대하려고 불렀어. 얼른 오세요. 처음 뵙는 거죠, 다?
전쟁 끝났어?
아까 봤지?
전쟁 끝났어?
아니야, 오빠 왔어요?
줄리 형! 왜 이렇게 이제 왔어? 기다렸단 말이야.
왜, 왜, 왜?
기다렸어요.
어, 다둥이 같아.
편하게 해. 왜, 왜, 왜?
나 편하게 했어. 그거 얼마?
앉으세요. 일단 이쪽으로 오세요.
그리고 You hear me?
저 아까 큰 목소리도
앉아, 앉아, 앉아.
예.
너무 심하게 싸웠나 봐.
진짜?
라인이 좀 번졌다. 어, 좀 닦아줘야 되겠다.
오빠, 오빠 이거 하나 먹어줘.
릴렉스.
오빠 이거 하나 먹어봐요.
아, 우리 이거 다 봤어.
전통떡.
우리 바보인 줄 알아요? 우리 바보인 줄 알아요?
뭐 뒷북 좀 치지 마세요, 뒷북.
우리 바보인 줄 알아요?
오빠 말 되게 잘하시네요.
그거 잘한다니까.
어머.
왜 다 모였어, 근데 오늘?
미션 카드 받았어요. 받았어요?
미션 카드 받았어?
안 받았지? 짠!
뭐요?
우결마을 첫 번째 반상회를 하세요.
아, 또 난리 나겠다, 반상회 하면.
오늘 반상이에요?
지금 이게 반상이에요?
어떤 반상회? 아, 근데 우리 좀 재밌게 해야지.
우리 이제 마을에 처음
캐나다 스타일 하면 어때? 외국 스타일.
바베큐 파티?
그지?
오케이!
Backyard party. Backyard party.
다닌 거.
알았어. 그럼 우리 남자끼리 우리 나가서 장에 가서 바베큐 뭐 고기 재료 이런 거 사면 어때?
어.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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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오빠 뭐
우와, 여자 셋 남겨두고 괜찮을까요?
팽팽할 것 같은데요, 진짜 우리.
그럼 갑시다.
가요.
오빠.
가봅시다.
맛있는 거 사와야 돼, 오빠.
See you later, ladies.
See you later.
내가 운전할게. 괜찮아? Seatbelt.
Seatbelt.
Safety first.
출발.
뭐 했어? 형이 우리보다 결혼 먼저 많이 했으니까.
어.
뭐 하면 좋아해?
아, 아 수영장, 수영장에서.
어. 아, 형은 몸이 멋있으니까 수영장 해도 좋지.
광희 몸이 어때?
나는 안 좋은 거 알면서 그래.
나 몰라.
나, 나 줄리엔강 형하고 옛날에 운동하러 했던 거 알아?
아 진짜?
그거 스파링 연습했는데.
스파링 아니야.
맞잖아.
스파링 했으면 너 죽을 거야.
아. 진짜.
뭐야?
I'm sorry.
죽고 싶어?
Sorry. Sorry.
아 좋아.
어, 내가 보기에 내가 근데 나도 스킨십 좋아. 형 스킨십 좋아해?
스킨십?
어.
좋지.
원래 외국에서는 흔하게 아, 아무렇지도 않게 하는 건가? 이게 문화지?
어, 그래.
아 정말요?
우리 셋 중에 누가 제일 먼저 스킨십 할 것 같아? 뭔가 먼저 hug를 한다거나 아니면 뽀뽀를 한다거나.
난, 난 줄리엔강 형.
츄? 뽀뽀 아직 안 했지?
뽀뽀 아직 안 했어.
준이도 빠를 것 같은데?
에, 어? 나는 나는 근데 용기가 없어.
아, 남자들끼리 이런 얘기 하는구나.
나, 뭐 남자들도 이런 얘기 하죠.
어.
용기가 없어.
아 진짜.
어,
겁쟁이 뭐라 그러지?
어?
겁쟁이?
Coward.
Coward? 진짜.
야 뭐야? 아 갑자기 뭐, 뭐 겁쟁이래.
겁쟁이래.
때려도 되죠?
때려도
겁쟁이. 겁쟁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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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꼭 뽀뽀를 해야 돼?
왜, 왜? 뽀뽀했어?
아직 못했어. 나는 선아한테 하면 선아가 소리칠 것 같아. 야! 이렇게.
땀 마실 것 같아.
어.
어?
형 우리 어, 문 열어봐.
운동해.
여기 놀래켜, 놀래켜주자.
남자.
안녕 얘들아. 안녕 얘들아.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얘들아.
안녕.
안녕.
아 좋아.
좋아하지.
어.
어. 빨리.
요거 분위기 참 묘해요.
아, 남자들이 가니까 되게 어색하다.
어, 이거 되지?
어, 그렇지 안 친하잖아요.
나 말 편하게 해도 되죠? 나 좀 나이 많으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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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언니 편하게 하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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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네도 이제 어, 편하면 좀 나.
괜찮아요. 네.
그냥 편하게 지내자.
진짜 진짜요 언니?
어? 편하게 진짜. 약간 아. 느낌이 막내 동생 같은.
아 우리 내가 커피 좀 가져올게 언니. 목이 마르네. 언니 그게 어 언니 언니들 주려고 지금 내가.
과일 깎게? 어머, 되게 여성스럽다.
아니에요.
어머.
저러니까 또 되게 여성스러워 보인다.
도와줄까? 어?
도와주실 수 있어요?
그럼 야, 나 과일을 정말 잘, 잘 깎.
아 그러면 요거 좀 들고.
깎아.
우와.
오.
잘 깎네.
네요.
그럼.
언니 말 더듬어요. 저는 칼 무서워요, 되게.
왜, 왜?
연선이는 그러면은 한 번도 요리 안 해봤어요? 요리 한 번도?
진짜로? 라면은 끓이겠지.
아, 라면은 끓이죠. 뭐 김, 뭐지, 뭐지? 뭐 계란, 계란 후라이.
김밥 뭐 이런 거.
어, 나는 다 좀 하는데.
너 뭐 잘해?
청국장, 김치찌개.
의외다. 진짜 아무것도 못할 것 같은데, 너.
그래요? 음. <laughs> 오, 잘 깎는데 이거 하나도 안 끊겼어.
다음에 줄리엔 앞에서 내가 이런 모습을 기, 기회를 만들어.
잘한다. 알겠어. 아, 어, 만들어줘.
나의 이런 약간 참한 모습 있지?
어. 아니면 이거 뒀다가 줄리엔강 오빠한테 목에다 걸어주세요.
안 믿어, 안 믿어.
어, 근데 이거 어쩜 이렇게 길게 깎아요?
진짜 잘 깎는다.
안 끊기고?
어머야, 니네 그러니까 되게 긴장되잖아.
나 되게 없어 보인다 이러고 있으니까.
뭐가 없어?
왜? 아무, 아무것도 못하니까.
야, 다음에 너한테 뭐가 주어질지 몰라.
아니, 언니. 자, 이제 들고 갈까요, 우리?
먹자, 먹자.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냄새 너무 좋다.
다음에는 맛있는 거 해드릴게요. 아, 맞다. 나 언니 자랑할 거 있어요, 나. 우리 딸 아들.
나 봤어. 딸 아들? 분신 아니야?
아, 분신이에요, 사실은.
이거 되게 예쁘더라고.
닮았죠?
닮았어, 진짜.
닮았어요. 어, 귀엽지 않아요? 이런 거 갖다 주는 거 보면?
뭐야, 이렇게 허리에 벌써 이렇게 허리에 막 이렇게 하는 거야?
아, 아직 허리에 손 안 대봤어요.
니네 분신도 응. 분신 먼저 시킨 거야?
아, 분신 먼저 시키 다음에 우리.
어, 진짜?
나 되게 부러운 게 그래도 되게 자, 많잖아요, 스킨십. 근데 우리는 정말 없어요.
니네 왜 마지막 커플이잖아.
음.
벌써부터 주물럭거리고 그런 거야.
아니, 주물럭, 언니 주물럭거려. <laughs> 언니, 어, 주물럭거렸어요, 벌써?
아니야, 나는 그래 본 적이 없어.
근데 우리가 왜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저쪽 팀도 막 우리 얘기하고 있는 거야.
당연하죠.
그래도 장 보느라 정신 없어서 뭐 그런 얘기 할까?
왠지 싸우고 있을 것 같아, 다들.
그러니까 난리 날 것 같아.
어,
뭐 산다, 뭐 산다. 막 이러면서.
난리 날까?
야, 야, 야.
두 개?
그런 거 좀 아껴.
감자튀김.
어?
진짜 애기.
야, 애기야, 애기?
야, 이거
야, 니, 니 혼자 먹을 거야.
해줄게, 내가. 안 돼.
야, 못 먹어. 다 못 먹지도 못해.
야, 이거 하나만 하자. 이거 하나만 하자.
아, 남자들끼리 장 보내면 안 되는데.
아, 이거 하나 먹자.
야.
어? 이거 하나 진짜 맛있다니까.
야, 이거 애, 야, 안 좋아.
쌀 어. 어, 쌀 어디 있어?
아, 이좀 짜증나.
어. 나 원래 짜증나는 스타일이야. 고기, 고기, 저기.
아, 과자도 사자.
과자는, 아이, 야, 지금
그렇게 좋아하는데, 이렇게 손잡고.
야,
벌써, 벌써
여기 한선화가 큰 한선화가 왔네. 쌀 절로 나가야 되지 않을까? 형, 형 때문에 나 그때 쌀 들었었잖아.
힘태 사냥하자. 이거 들어.
쌀 포대에 깔렸었죠.
형이 네 개 들지 않았어요? 네 개 들고, 야, 오, 야, 오, 광희야. 광희야. 어, 광희야.
아, 왜 이렇게 힘들게? 두 개,
어, 좋아, 좋아. 하나 더.
하나 들어줘, 이좀 더 올려줘. Come on. 내가 한산한테 나 당했거든?
올릴, 올릴 것 같아.
어,
사십 킬로그램.
어, 좋아.
육십 킬로그램.
안 돼, 안 돼.
허리 부러지겠다.
목 위험해, 목 위험해.
하나 더. 하나 더.
에이, 일어나.
와.
좋아, 잘했어.
와, 장난 아니다. 형은 몇 개 했다 그랬지 그때?
네 개.
몰라.
네 개?
어. 기억 못해.
네 개.
어, 형 한번 해보자. 아.
줄리엔 씨는 솜사탕 드는 것 같아요.
네, 진짜.
두 개.
올려주는 게 더 힘들어 보이네요. 예.
아니야, 아니, 아니야, 할 수 있어. 남자야, 남자야.
광희 도전.
그렇지. 세 개. 세 개. 마지막 하나.
하나.
아니, 표정의 변화가 하나도 없어요.
야, 야, 몇 킬로?
저걸 보신다.
이십, 사십, 육십. 이십, 사십, 육십. 광희야, 광희야.
와. 어. 잘한다. 와. 허리 괜찮아?
괜찮아. 와. 어, 하나, 하나. 어, 나 다시 또. 사 킬로그램.
그래. 사 킬로그램.
어, 사 킬로그램.
어?
수박. 수박. 수박.
던져, 살 거.
응?
난 던져.
에이.
멋있게 받아서 넣을게.
위험해.
No, no danger. Believe me.
알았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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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어, 이거 괜찮아.
나 그 썸.
좋아.
나 던져.
진짜?
어.
진짜 이거 너무 좋은.
어. 나를 믿어.
You die.
야, no.
하나, 둘, 셋. 둘, 셋.
해. 나 남자야.
하나, 둘, 셋.
깨진 것 같은데?
아이고, 옆에 선아 씨가 없어서 다행이네요.
아, 왜 그래? 어, 진짜 무겁다. 요즘 수박. 와, 이거 몇 킬로야?
언니 근데 언니는 피부 관리 어떻게 해요? 언니 피부가 너무 좋아.
화장빨이야.
언니 이런 거 너무 좋아요.
나 이제 창피해서 맨 얼굴에 못 다녀.
털털해. 근데 언니가 피부가 되게 얇아요. 핏줄 다 보여요 여기.
음.
핏줄 몇 개인지 여기 다 보여.
네가 지금 좋은 살성이야. 이 지금 연서가 나랑 좀 비슷한 살성이고, 어, 딱 어, 느낌이.
네, 되게 얇아요.
너 같은 살성이 되게 오래도록 잔주름 안 생기고 안 처지는 살성이야.
그래요? 음.
연서랑 나랑은 열심히 하자. 너는 진짜 지금 어리니까 이쁘니까 이럴 때부터 관리를 해줘야 돼. 나 어렸을 때 이렇게 얘기해주는 언니가 없었잖아.
그래, 나는 솔직히 근데 뒤끝이 조금 있어요. 겉으로는 안 보이는 것 같지만.
음.
근데 언니들은 솔직히 남편의 과거 어디까지 허용이 돼요?
나는 그 전에 만났던 사람들 뭐 많아도 상관없고 뭐 당연히 있겠죠. 성인 남자고 없을 수 없잖아요. 근데 어,
그래. I'm black인데.
I'm black.
그래도 누군지 알면 싫을 것 같아. 그냥 차라리 계속 몰랐으면 좋겠어요.
어, 난 알고 싶어. 끝까지. 지금도 솔직히 마음에 안 들어요.
음.
그, 음, 어, 옆,
과거?
맞아, 걸그룹.
음, 걸그룹이랑 사귀었다고.
음.
아, 근데 솔직히요, 그냥 궁금해요.
그구나.
누가 누, 누군지.
좀 그런 기분이
음.
여, 그 아까 여자들 뭔지 알죠?
이해가. 어, 나보다 예쁠까?
음,
뭐 이런 거.
어,
음.
나보다 어떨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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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냥 딱 보고 저 여자보단 내가 나은데 쟤 어디가 좋았던 거야?
음.
약간 이런 거 있잖아, 여자 심리가. 그냥 궁금해 그 누군지.
음.
이렇게 받아줄
나는 그냥 아들, 딸 안 나타나면 될 것 같아.
아, 역시 현실적이야.
아들, 딸만 안 나타나면.
아들, 딸?
그래.
그거만 뭐, 그러니까 호적만 좀 깨끗했으면 좋겠어.
야, 연륜이 느껴지네요, 진짜.
와, 언니도.
어릴 땐 나도 막 그랬지. 근데 이제 놀 때지. 내가 그렇게 뭐. 어.
아이 확실해.
아, 근데 더워. 아, 더워. 그러니까 형.
어.
아이스크림 안 샀어. 근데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광희 진짜 애기.
아이스크림 먹으면 좋아하잖아.
아이스크림?
예.
야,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먹을래?
그래.
아이스크림 우리 따로 먹으면 어떡해, 그 여자들.
주지 마.
진짜 화날 것 같다.
몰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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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래.
자기네들끼리도 뭐 먹고 있다니까.
그래서 잘, 잘 닦아야 해, 얼굴.
알아.
어, 아이스크림 이렇게 안 돼?
가다가 슈퍼마켓 있는 여기서 될까?
음, 오케이, 알았어.
저 앞에서 될까? 아이스크림 산 거야? 와, 맛있겠다.
어, 어.
뭐 살래?
어?
아, 맛있죠.
이거 이준이네.
나?
어.
그럴 줄 알고 돈 십 원도 안 갖고 왔어.
알았어, 내가 이거 살게.
그래? 내 형이 있으니까 좋다.
알았어, 알았어.
형, 아이스크림 먹고 가자.
어.
이거 먹고 들킨단 말이야. 차에서 먹으면 맛없어. 더워.
어디서 먹어?
여기 어디 뭐 있지 않을까? 우와! 아, 저기 시원한 거 있네!
응? 응?
어.
응?
여기 괜찮은 것 같다.
아, 아, 맞다. 맞지? 아, 맞다, 맞다. 나 물어보고 싶은 거 하나 있어.
어쨌든.
만약에 우리 다 부인들이 일을 하잖아. 아니, 형, 여, 채림 누나가 다음 작품 들어갔는데 키스신 있으면 어떡해?
키스씬?
너는, 너도 그 오연서 씨가 키스신 있고.
그런 거, 야, 그건 일이야. 그런 건 야, 그런 거는 이해 많이 좀
아, 난 이해 못해.
왜 이해 못해?
아, 싫어.
연기야.
아, 그럼 너도 하면 안 돼, 그러면.
야, 연기하도 입술을 가, 맡아.
그럼, 그럼 연기자보다 네가 더 잘 키스해.
어?
어, 더 좋은 거.
근데 봐봐, 봐봐.
할 수 없어?
아, 봐봐, 연기자. 나 자신 없어. 봐봐, 봐봐. 형도 봐봐. 예를 들면, for example.
어, for example.
어, 야, 너 외국 사람 같다.
선아가 남 뮤직비디오야.
어.
뮤직비디오인데, 어, 되게 잘, 요즘 핫한 사람 누구야?
어, 임시완.
아, 맞다.
어, 임시완.
짜증나. 시완이랑 키스신 한다 생각해봐. 나 잠 못 자.
시완이란 거?
어.
멤버, 멤버이잖아.
더 싫지.
야, 근데 그래도 야, 어쩔 수, 어쨌든 일이, 너 일이라고 생각하면 또 아니야.
어, 형 이해할 수 있어?
뭐 그래, 이거 연기잖아. 진짜 아니잖아.
어, 그래도 이거.
일이야, 일, 일.
일이야, 일. 야, 그거 야, 현실하고 가짜를 구분을 할 줄 알아야 돼.
직업이야. 어? 형.
거짓말하네. 내가 나중에 작품 들어가면 한번 보자. 어떻게 되는지.
그래, 그래.
그냥 봐, 야, 봐.
그 광희 와이프, 어? 그 준이 와이프 무서운 적 있어?
어, 아직 없어.
아직 없어?
저는 가끔씩 있어요.
언제?
겉으로 보면 안 무서운데.
자기 와이프가 무섭대.
그러니까 기, 기가 아 왜 이렇게 나 왜 모르겠어. 난 기가 느껴져.
맞아. 야, 맞아. 너 부인은 기가 좀 세.
아, 기, 기 에너지?
오. 오.
아, 이게, 아 그게 이게 난 사람이 말을 했는데 이게 뭔가 이렇게 빡 와서 빡 맞는 느낌이 나는 거야.
그래?
아까도 어 나한테 이러는 거야. 창선이 재밌어? 이렇게 말을 하는데 재미가 없, 없는 거야 나는.
음.
재미가 없는데 어떻게 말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야. 재미없어 하면 또 뭐라 그럴 것 같고 재밌어 하면 또 뭐라 그럴 것 같고 그냥 그래 이렇게 말할 수도 없잖아.
무섭게 사는 거야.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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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생각하는 거야.
눈치 보게 돼요.
Poor little boy. 불쌍해.
야 뭐가 불쌍해? 야, 내가, 야, 내가 불쌍해? 야, 내가 불쌍해?
어떻게?
불쌍해, poor little boy.
아니야, 난 지금 난, 난 지금 이대로가 좋아.
다 털어놔봐. 무슨 일이 있었어?
어? 아 그냥 좀 눈이 가, 아, 이렇게 웃다가 갑자기 쓰, 그러니까 연기자라 그런가?
어. 여기도 연기자야.
확 바뀌어 이게.
그래?
확 바뀌는데 뭐 자기는 몰라.
응.
근데 남들이 볼 때는 얼굴이 너무 변하는 게 보이니까 이게 좀 무섭더라고.
좀 웃게 만들게 해, 부- 부인을. 좋아하는 거 좀 해.
아, 나 웃기고 싶은데.
가볍게 가볍게 생각해.
그래.
너무
그래, 너무 또 진지하게 생각해보는 것도.
그럴 수 있어.
네.
재밌어, 뭐. 재밌는데 왜? 어쩌라고.
아, 그럼 싸우죠.
어쩌라고.
그럼 너네, 너네 어, 어떻게 하면 좋아, 이제.
왜 날 걱정해? 난 괜찮다니까.
이제 집에 들어왔는데 어떻게, 그죠?
난 괜찮다니까?
그래?
너, 너, 너 걱정해, 너, 너. 너 키 한 사람씩 키스신 찍어라.
진짜 이거 뻥이다.
세리 누나가 형 많이 좋아해?
어?
세리 누나가?
실제 마음 어떻게 알아?
몰라?
아니 어, 저, 확, 확실하게.
아, 되게 신중하구나.
아, 왜 같이, 같이 있다 보면 좀 느껴지잖아.
확실하게.
나는 조금 있는데.
진짜?
어, 뭐가 있어?
우리는 좋아하는 마음이.
아.
너는 없냐?
아, 그런 거 왜 물어봐?
저기는 대답도 안 해, 맨날.
나는 난 비밀이 많은 애야.
그렇게 맨날 살아라, 그래야.
어.
우리 너무 유치해요.
그럼 부인 어떨 때 좋아?
부인이?
음.
나한테 장난칠 때, 애교 부릴 때.
음.
애교? 내 얼굴 만질 때.
오, 막 만져?
나 여기
벌써 만져? 왜 만져?
근데 수술 때문에 만, 만지면 안 된다.
그래서 여기 안 만져, 여기 만져. <laughs> 수술 안 하는데.
근데 여기 화장품 엄청 많잖아.
선아가 살짝 이렇게 해. 이렇게. 이렇게 안 하고.
미치겠다, 진짜.
이주는 언제 좋아?
나는 그때 수영장에서 그...
어?
어? 수영장에서 수영장에서 그...
수영했어?
Stand by me, all the time stand with me.